떼고. 기역 모양. 이게 엄마 할 때 미음이야. 떼고. 떼고, 떼고, 떼고. 연결. 옳지. 아? 외치세요. 외쳐. 이게 무슨 자인데?
엄마.
떼고. 옳지.
엄마.
응. 그 다음에 팔.
엄마. 엄마.
다시 땡 틀렸어. 다시 여기 일자. 응. 그리고 기역 연결해줘야지. 여기서부터 슉. 연결, 연결. 응. 팔 그려줘요 이제. 아, 엄마, 마, 옳지. 밑으로 쫙 그어야지. 옳지. 그 다음에 슉. 팔도 해줘야지. 여기 팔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. 그렇지. 여기서 민재가 혼자 해봐. 1. 그 다음에 연결. 땡, 여기서부터. 응. 기역 모양으로 연결. 옳지. 떼고. 응. 오, 잘했어. 또 여기. 어이구, 잘했어.